네, 안녕하세요. 십 분 주식입니다. 네, 이번에도 구독자님 요청 주신 종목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. 오브젠입니다. 오브젠 제가 이렇게, 어, 상승했다가, 어, 조정받고 또 하락했다가 상승할 때 요 아래 지금 요 떨어지는 요 지지 라인을 깨, 깨면 약간 안 좋다 말씀드렸었는데 결국에는 깨고 내려갔을 때 역시 안 좋게 나왔었고 다시 한번 돌파 나오려고 했다가 약간 밀렸지만 돌파 나왔을 때, 어, 다시 한번 봐줄만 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지금 위치 봤을 때 다시 한번 사만 구천오백 원 요 아래 하단 가격을 깨고 내려갔고 오늘 이십일선까지 깨고 내려갔다는 점에서는 역시나 다시 한번 안 좋은 추세다 이렇게밖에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위치 이렇게 고가 올렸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사-, 어, 지금 거래량 많이 분명히 상대적으로 많이 터뜨리면서 올라갔던 부분도 있지만 약간 비슷한 거래량을 가지고 또 약간 하락한다는 부분에서 역시나 이렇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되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약간 요런 거래량도 분명 중요하지만 약간 하락할 때 중요한 지지를 지키지 못할 때는, 어, 꽤나 민감하게 반응을 해줘야 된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특히 지금 오늘 이십일선 깨진 모습이, 어, 사실 굉장히 안 좋다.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요 아래 구간에서 지금 한번 지지를 받았었죠. 요런 가격대 사만 천육백 원 정도, 사만 천육백 원을 향해 다시 지금 내려가려고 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러면 요것도 지금 봤을 때는, 어, 단순합니다. 그리고 이전에 지금 요 앞에 그렸, 그렸던 어떻게 보면 지지라고 할 수 있는 부분 요 구간 있죠. 요런 구간과 지금 가격이 일치하면서 오늘 그래도 더 떨어지지 않고 지지받고 사만 사천오백 원, 어, 지지가 나왔다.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요 지지 라인 다시 한번 깨면서 다시 내려가는 흐름 나온다. 특히나 사만 천육백 원 요 가격이 깨질 때는 아, 그래도 한번 저는 매도해 주는 게 맞을 것 같고, 요런 가격대 혹시 조정 받더라도 반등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십일선 돌파 나오면 요거는 분명히 괜찮은 흐름이 다시 나올 수 있지만 지금 위치에서는, 어, 오히려 이렇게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더 높아지고 있는, 그러니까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요 추세가 다시 하방으로 잡혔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, 어, 최종적으로 사만 천육백, 사만 천육백 원 요 가격대 깨지지 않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, 깨지지 않는지 잘 보시고, 혹시나 깨졌을 때는 오히려 매도하고 다시 한번 올라올 때 그때 매수하는 게 오히려 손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다. 저는 이렇게도 생각을 하니까 요거 한번, 어, 가격대 보시면서, 어, 요런 지지라인 깨지지 않는지, 어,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이십일선과 사만 구천오백 원 요런 가격대들 다시 돌파하면서, 어, 올라갈 수 있는지 이것만 보시면서, 어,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위에 지금 제가 저항 라인 많이 그려놨는데 요 저항 라인은 지금 위치에서 다시 올라왔을 때 볼 수 있는 가격대니까 그래도 어쨌든 요런 가격대들만, 어, 잘 체크하시면서, 어, 지지인가 저항인가 이렇게 표, 어, 확인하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일진전기입니다. 일진전기, 어, 요거 지금 위치에서 괜찮은 위치인가요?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요것도 제가, 어, 주말에 말씀을 드렸죠. 어, 요거 괜-, 지금 급등, 어, 매수하기 좋은 종목 중에 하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위치 제가 미리 이렇게 저항 라인을 그, 아, 지지 라인을 그어놨었죠. 요 가격대를, 어, 깨면 안 된다, 이렇게 해서 지지 라인을 그어놨는데, 오늘 또 정확히, 어, 그 지지 라인을 한번 터치를 하고 올라갔다는 측면에서는 분명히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시그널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고, 지금 거래량도 강하게 터뜨렸지만 조정 나올 때는 역시나 거래량이, 어, 적게 나왔다는 측면에서 이런 부분은 분명히 긍정적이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역시나, 어, 다시 한번 육천팔백사십 원이네요. 육천팔백사십 원 깨지, 깨지지 않는 선에서, 어, 계속 반등 나온다, 이런 그림 나오면 역시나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고, 혹시나 육천팔백사십 원 깨지면 약간은, 어, 매도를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, 어, 한번 해보시는 게 낫고, 그리고 이십일선 올라오고 있죠. 이십일선 기준으로 최종 마지막 지지 확인하고, 어, 혹시나 이십일선 깨졌다, 이때도 한번은 매도해주는 게 맞을 겁니다. 하지만 지금 위치 그리고 거래량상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떨어질 가능성보다는 그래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. 다시 상승했을 때는 칠천팔백사십 원 요 가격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보이니까 요건 한번 보유해 보시면서 중요한 가격대 제가 두 개 그려놨는데 요 가격대들, 어, 깨지지 않는지 돌파할 수 있는지 그 부분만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위치에서 어, 그 정도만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월봉상 봤을 때 지금 맞았던 위치가 지금 요 위에 가격대도 있으니까 팔천이백칠십 원도 있으니까 혹시나 올라간다면 팔천이백칠십 원 요 가격대까지 돌파할 수 있는지 요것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어, 다음은 미래나노텍입니다. 미래나노텍도 뭐 이거 사실 크게 한번 지-, 어, 지어볼게요. 일단 상승세가, 어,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. 상승세가 굉장히, 굉장히 좋은 종목이고, 제가 지지라인을 요렇게, 어, 어, 잠시만요. 이렇게 미리 그려놨었죠. 이렇게, 어, 여기는 지지가 나와야 될 구간이다, 이렇게 그려놨는데 오늘 살짝 그 지지를 깼네요. 삼만 이천팔백육십 원에 그려놨는데 오늘 삼만 이천육백오십 원 내려오면서 약간 요 지지를 깬 부분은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아직 크게, 어, 깨지진 않아서 그래도 조금은 더 기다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더 기다려 볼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, 어, 지지 아래 꼬리 그렸던 가격은, 어, 약간 그래도 여기 매물대가 있는 구간, 이렇게 매물대가 있, 있다 보니까, 어, 지금 지지가 나와서, 어, 약간 그래도 덜 밀린 부분이, 어, 있어 보인다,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, 지금 위치에서 한번 추세선을 그어 보겠습니다. 추세선 그었을 때 대략 한 이 정도, 어, 다시 한번 그어 볼게요. 어, 선이 약간 이상하게 그어졌네요. 약간 요런 식으로 어, 이거 추세선을 사실 긋기 나름이긴 한데, 어, 한 요 정도 보겠습니다. 요 정도 봤을 때 어쨌든 이렇게 전체적으로 올라오는 추세선 분명히 강하게 하락했던 구간도 있었지만 다시 복귀해주면서 요 하락 추세선에 지금 어느 정도는 분명히 걸려있는 부분도, 어, 있어 보이니까 요거는 아직, 어, 기다릴만 하다 저는 생각하고, 혹시나 더 떨어진다면 요 아래 가격대, 어, 삼만 한 삼백육십 원 정도 되네요. 한 삼만 한 사백 원 정도 보면 되겠죠. 삼만 사백 원, 어, 혹시나 조정 나올 때 요 가격 깨지 않는지, 그리고 이십일선도 같이 올라오기 때문에, 어, 특히나 이십일선과 삼만 사백 원 깨지 않는 선에서, 어, 계속 매수를 이, 어, 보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깨졌을 때는 역시 한번 반응해 주는 게 맞고, 이 위치에서 지금 상승한다면 역시나 삼만 육천구백 원 뭐 돌파하면서 올라가면 뭐 전혀 문제 없을 거니까 요거는 한번 중요 가격대, 중요 지지만 한번 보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것도 지금, 어, 신고가 너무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, 어, 올라갔을 때는 전혀 걱정할 필요 없고, 아래 지금 강하게 지지받아야 될 곳들 가격들만 한번 체크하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APS홀딩스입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요거는 아직 매수하지는 않으셨다고 했는데 APS홀딩스 최근 흐름, 어, 뭐 나쁘지는 않죠. 어쨌든 이렇게 이, 이백사십일선 지지받고 어쨌든 올라오는 흐름에서, 어, 최근에 강하게 상승을 했다가 약간 고점에서 약간 횡보하는, 어, 아래 위로 꼬리를 많이 달면서 움직이다가 오늘 꼬리를 꽤 길게 달았죠. 아무래도 장이 안 좋다 보니까 어쨌든 지지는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부근이, 어, 강하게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지지를 강하게 받고 이렇게 다시, 어, 거의, 어, 보합권까지 올라가 있는 흐름이 보이네요. 요것도 지금 이 앞에 지지 구간 한번 끄어보면 요런 구간이겠죠. 이 앞에 지금 고점 그렸던 구간 대략, 그리고 아래 꼬리 맞았던 구간, 그리고 캔들로서 약간 조정 있었던 구간 대략 한 만 삼천팔백구십 원 정도 되네요. 만 삼천팔백구십 원. 지금 아래 꼬-, 장중에 아래 꼬리는 분명히 괜찮지만 혹시나 캔들로서 요 구간을 깨는 구간이 나온다. 요때는 역시 한번 매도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게 맞을 것 같고, 특히 이십일선도 비슷하게 와서, 어, 그 위치에서 지지를 해줄 것 같아요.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 만 삼천팔백구십 원을 혹시나 이탈한다. 요때는 한번 매도해 보는 게 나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십일선도 혹시나 깨지는 흐름이 나온다. 요때도 마찬가지 한번 매도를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장중에 아래 꼬리 말고 캔들로서 정확하게 깨졌을 때 그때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맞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. 지금 위치에서 역시나 저항되는 구간이 약간 윗꼬리를 달면서 그리고 있는데 만 오천사백 원 요 정도 가격대까지 다시 돌파해줘야 요런, 어, 지금 매물대, 지금 횡보하고 있는 구간을, 어, 돌파하면서 또 강하게 갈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것도 한번 크게 봤을 때 전체적으로 어쨌든, 어, 파동을 그리면서도 지금 올라가려는 힘도 분명히 보여주고 있으니까, 그리고 저항도 맞았던 구간이 이렇게 일치하는 구간들이 많다 보니까 한번 저항을 받고 올라갈 수 있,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. 하지만 역시 어, 이 지지 구간, 어, 깼을 때는 다시 한번 하락도, 어, 피할 수 없을 것 같으니까. 왜냐하면 만약 하락했을 때는 요런 구간, 요 고점을 결국에는 넘지 못하고, 어, 조정받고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큰 하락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십일선 반드시 지지되는지 그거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